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제가 두 달 전 그 독서 모임 때였어요. 두 달 전 독서 모임을 문산역 앞에 있는 파주 베델교회라고 상가교회에서 좀 했는데, 문산역 앞에가 차가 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안쪽에 대고 그 상가가 작지 않은 상가라서 그 상가에도 차 댈 자리가 있었는데 제가 마침 갔는데 차 댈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우체국, 그 조금 이 차선 도로 있죠. 거기 이렇게 가는데 요즘 차가 없는데 너무 차가 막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날 왜 그랬냐면 그 포장을, 도로 포장을 하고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들이랑 이야기를 좀 하다가 그, 그 포장 차대기도 어렵고 막 이런 이야기를 좀 했어요. 근데 이제 저만 그렇게 차대기 힘든 게 아니라 다른 목사님도 차가 대기가 좀 힘들었어요. 근데 그 포장을 누가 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데서 했어요. 이제 정민건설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정민건설 이제 그 장비도 몇 대 있었고 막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차대기 힘들다 막 하는데, 아 그러게 말이에요. 뭐 이 저기 포장하고 막 이래서 제가 그래서 근데 그날 뭐라 그러냐면 바로 이어서 그랬어요. 근데 이거 우리 교회 집사님이 하는 회사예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러면 <laughs> 앞에 도로 다 깔아낸다고 <laughs> 차 막혀도 상관없다고 막 그렇게 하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그 차, 주차한 이야기는 넘어갔어요. 근데 이 이야기를 누가 들었어요. 누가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 저희가 이 얘기, 목사님들하고 이 이야기한 건 사실이었고 누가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막 억하심정 있는 사람이 목사님들, 요즘 이제 목사님들 인기가 없으니까 목사님들이 어 쓸데없는 이야기 하고 있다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왜 그렇게 되냐면 어, 한 부분만 딱 떼서 딱 들으면 어 도로 불편한 건 다른 사람들 상관없고 그 이제 파주, 파주 동산교회에 있는 집사님 그 사업체만 잘 되면 되는 거야? 막 이렇게 억하심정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야기를 잘못 듣고 잘못 이해하면 그렇게 되어질 수 있는 거죠. 오늘 설교 제목이 이순이에요. 제가 이순이라는 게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나이를 구분할 때 사십, 오십, 육십마다 이렇게 이르는 말이 달라요. 물론 이 말은 공자가 한 말 때문이긴 한데 저는 <clears throat> 부록을 사십에 넘어갔고요. 지금 저는 이제 오십, 만으로 오십이라 지천명을 지나고 있어요. 근데 육십이 되는 나이를 가리키는 말이 뭐냐면 이순이라는 단어예요. 한자 표현인데 이자는 귀자고 순은 순할 순이에요. 그러니까 귀가 순해진다는, 그냥 문자로만 보면 귀가 순해진다는 뜻인데 이걸 공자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제가 이건 그대로 써왔는데, 생각하는 것이 원만하여 어떤 일을 들으면 곧 이해가 된다. 그런 나이가 이순이라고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이 말은 지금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자신에게 하는 말들이 있어요. 육십이 되면 보통 이래야 된다고 하는 건데, 아, 제가 이제 한 십 년 정도 남았는데 과연 그 나이 때 그럴 수 있을까? 저도 훈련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좀 전에 예로 들었던 것처럼 어떤 사람은 막 억하심정이 있어요. 목사님들의 이야기는 다 싫어. 다 틀린 말이야. 그래서 거기에 허점을 찾고 공격할 걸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순한 게 아니에요. 육십이 된다고 다 이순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을 잘 들어야 그걸 판단할 수 있는데 육십 정도가 되면 상대방이 말하는 거가 그 원만해져가지고 아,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때로는 화를 내면서 말을 해도 감정은 빼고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경지, 혹은 그 사람이 말하는 것에 대한 이런저런 경험들, 이제 육십이 되어지면 이런저런 다른 사람들보다는, 물론 요즘은 백 세 세대긴 합니다만 공저알 맹자알 할 때쯤이 되면 육십은 거의 진짜 우리 저 어렸을 때마다, 요즘은 환갑잔치 안 하지만 저 어렸을 때 환갑 이신 분이 별로 없어가지고 환갑잔치 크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이 때쯤이 되면 이런저런 경험도 있고 하니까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어떤 의미인가도 알게 되어지는 나이가 이순이라고 표현한 거죠. 근데 저는 그 뭐, 그 나이가 돼서 이런다를 표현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떻게 이순이 되어줄 수 있었을까? 그러니까 지금 현대를 많이 보면 육십 넘은 분들 정말 많기 때문에, 근데 육십이 넘은 분들이 다 이순할까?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육십이 넘어도 여전히 상대방의 말 하나에, 그러니까 말 전체도 아니고 단어 하나에 자신이 정말 받아들일 수 없는 어떤 단어가 있으면 거기에 흥분해가지고 너 방금 나한테 그렇게 말했지 하면서 싸움을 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나이가 육십이 된다고 무조건 이순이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육십이 되어서, 물론 어떤 사람들은 정말 뛰어난 삶의 경험 혹은 그걸 자신에게 잘 훈련시킨 사람들은 저는 사십이 된 분들 중에도 이순하는 분들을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제 나름, 물론 설교하기 위해서 생각해 본 것도 있겠지만 제 나름 어떻게 그런 이순의 나이가 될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해 봐서는 고난의 무게를 잘 버텨낸 이들이 고난의 무게를 그냥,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그 고난 속에 나에게 지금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걸까? 이 신앙의 이야기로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시는 걸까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혜가 쌓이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의 무게를 잘 버텨낸 사람들이 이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미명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해가 뜨기 직전에 가장 추, 추운, 가장 차가운 시간을, 시간을 보통 미명이라고 하는데, 마침 이번 주 수요일이, 아, 제가 처음 원고에는 잘못 써놔가지고 영하 칠 도라고 써놨었는데 영하 칠 도는 아니었고 영상 칠 도. 그러니까 이전의 날씨가 그 새벽에도 그래도 십칠 도 정도까지는 유지되어졌던 날씨였는데 갑자기 수요일날 칠 도까지 떨어진다는 뉴스를 봤어요. 그래서 아, 새벽 예배 드릴 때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되겠는데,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잘 입고 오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수요일날 새벽 예배를 드렸는데, 제가 차를 운행하는 시간에 그리고 새벽 예배 드리는 시간에 온도를 계속 봤는데 칠 도가 아니더라고요. 새벽 예배 때 온도가 몇 도였냐면 십 도였었어요. 그러니까 삼 도가 차이 나는 거죠. 처음에 집에서 저희 이제 연풍리에서 출발할 때는 마정리는 연풍보다 조금 추우니까 마정은 칠 도일까 했는데 우리 교회도 그냥 십 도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근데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그렇게 그 날씨를 보면서 여기서 이제 저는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무슨 생각이 떠올랐냐면, 아, 지금 아직 새벽 미명이 아니라서 십 도구나. 해가 뜨기 직전이 가장 춥거든요. 그 시간이 되면 칠 도가 되겠구나. 그 일기예보가 틀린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굳이 수요일 날에 있었던 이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의 고난은요, 어쩌면 새벽 미명의 그 시간이랑 딱 교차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가장 추운 시간. 근데 여러분, 그 시간을 버텨내면 하나님께서 운행하는 하루의 사이클은 반드시 해가 떠요. 반드시 해가 뜨거든요. 그런데 그 영하 칠 도, 아, 또 영하 칠 도랬다. 영상 칠 도의 그 타이밍을 못 참는 거예요. 아니, 이게 갑자기 하루 사이에 왜 십 도나 떨어져? 막 이렇게 불평하고 그냥 하잖아요. 그러면 그 날의 무게는 하나님의 움직이시는 시간들은 절대 우리에게 보이지 않아요. 불평하는 거예요. 왜 나만 이렇게 추워? 그리고 그 시간에 집에 있지 않고 밖에서 일을 해야 되는 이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 먹을 수 있어요. 왜 나는 가난한 부모 밑에 태어나가지고, 왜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나는 왜 이 시간에도 이 새, 새벽에 칠 도라는 온도를 다른 사람들은 방에서 누리고 있는 이 시간을 나는 왜 밖에서 이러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다음 날의 미명도 여전히 고통스러운 거고, 그 다음 날의 미명도 여전히 해가 떠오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자신이 보내고 있는 아픔과 고통의 무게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시간들을 보내면서 내가 이 시간을 버티면 쌓이고 쌓이면 어느 날은 집안에서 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 그리고 이 더 넓은 마음, 정말 이순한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죠. 아, 이 시간에 우리를 위해 저희 이제 새벽 예배 마치고 돌아갈 때쯤 되면 아, 문산 사거리쯤에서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돼요. 아, 그런 분들이 청소를 해주니까 우리가 깨끗한 거리를 걸을 수 있는 거구나, 경험할 수 있는 거구나도 알 수 있는 거죠. 이순의 마음이 생겨야 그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순의 마음이 생기는 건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냥 이게 불평, 불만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시간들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고 있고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고 있다는 걸 느끼는 사람들에게 새벽 미명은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그걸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에겐 끊임없는 불평이고 끊임없는 불만일 수밖에 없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찬양 제목이기도 합니다만 정말 왜 나만 이렇게 힘겨운 거냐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 되는 거죠. 이 훈련이, 이 고난의 무게가 왜 의미가 있느냐? 또 다른 예를 좀 들면, 요즘 젊은 사람, 요즘 저도 몰랐는데 런닝하는 게 엄청 인기라고 하더라고요. 마침 오늘 앞에 마라톤 해가지고 제가 교회 올 때도 저는 다행히 이게 그 중앙선을 넘을 일은 없어가지고 이렇게 쭉 그냥 오긴 왔는데, 옆에서 그 파, 마침 임진각 쪽에서 출발했는지 이쪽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달리던데, 달리는 게 있잖아요. 처음부터 먼 거리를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훈련해야 되는 건데, 그 원래 처음엔 웨이트하는 걸 썼는데 마라톤이 있었으니까 그냥 이야기할게요. 요 예로 이야기하면 먼 거리로 가려면 허벅지와 장단지를 훈련시켜야 돼요. 그리고 거기뿐만 아니라 허리가 이걸 버틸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무리해서 가면 안 되니까 차근차근 하면서 이 장단지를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허벅지를, 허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버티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걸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게 하면 아마 임진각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오고 가고 할 것 같은데, 이걸 처음에 백 미터, 일 킬로미터 이런 시간들을 버텨나가면서 몸을 훈련하고 단련하면 그 더 먼 거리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뛰다가 아, 이건 내 체질이 아니야. 아, 저는 참고로 달리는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 또 웃기는 거 실패했어요. <laughs> 저는 정말로 조금만 뛰어도 아, 이거 도저히 못 뛰겠다 하긴 합니다만, 일단 저의 목표는 달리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그냥 웃자고 얘기하는 거지만 아직도 안 웃으시네요. 하여튼간. 근데 정말로 뛰려는 게 목표인 사람은 처음은 백 미터, 이백 미터, 오백 미터, 일 킬로미터 이걸 늘리는 시간들을 통해서 나의 장딴지와 허벅지와 허리를 훈련하고 단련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으면 정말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뭐 마지막에는 뛰고 싶을 거예요? 절대 거기에 도달할 수 없는 거예요. 훈련을 통해서. 그리고 이 어찌 보면 이 장딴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드는데 근육이 늘어나야 되잖아요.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이걸 해내면 마지막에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도 달릴 수 있겠죠. 잘 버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미명을 잘 버티는 게 중요하고요. 그걸 잘 버티고 힘을 키우면 이순할 수 있는 거예요. 잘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지혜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경험들을 통해서 달리기 좀 전에 예를 들었으니까 누군가 코치, 요즘은 이제 유튜브로도 코치를 많이 받긴 합니다만 누군가 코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잖아요. 그러면 결코 키로수를 늘릴 수 없어요. 딴 사람들은 같이 출발하는데 벌써 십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나는 여전히 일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못할 거예요. 잘 듣지 않으면. 이순이라는 단어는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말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사람들이 이런저런 경험들을 만나는 사람도 많아지고 경험도 많아지다 보니까 내 경험이 있으니까 먼저 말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정말로 지혜로운, 정말 이순하신 분들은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를 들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나의 경험 속에 그 사람에게 해줄 말을 찾는 게 이순한 거예요. 이순한 이들이 존경받는 이유는 정말 저도 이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고 난 다음에 저도 엄청나게 훈련하고 있습니다만 저도 쉽게 되지 않고 있긴 해요. 그런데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는 거예요. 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는 이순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고요. 우리에게 이순은 무엇일까? 기독교인들에게 이순은 무엇일까요? 기독교인들의 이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로 뭐 공자활, 맹자활 이야기도 했고 마라톤 훈련하는 이야기도 했지만 이 궁극적인 목적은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앞에 이순하고 있는가? 잘 들어야 하나님의 마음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잘 들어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사실 이번 주 설교는 월요일부터 어 이순, 아 그래 이순 좋다, 이순으로 하자, 이렇게 하면서 계속 묵상하면서 왔거든요. 그런데 저도 이 과정들을 통해서 신비한 경험을 한 게 있는데, 처음 저의 목적은 <laughs> 이거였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하자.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설교를 하자. 그거였어요. 근데 제가 목요일, 금요일쯤 새벽에 기도하면서 아, 나도 이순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무엇이냐면, 저는 전하는 자잖아요. 그러면 성도님들께 무조건 이 말씀 잘 들으세요, 들으세요 강요할 게 아니라 잘 듣도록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순해야 될 부분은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준비해서 전달하는 게 제가 이순하는 역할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묵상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순하게 하는 방식이 무엇일까? 처음엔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직접 말씀하기도 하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말씀을 감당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예언자들을 보내셨죠. 근데 예언자들을 보내셨는데 사람들이 이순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선택하신 방식이 뭘까? 잘 듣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죠. 예수님을 직접, 예수님이 되셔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때로는 고난당하기도 하시고, 때로는 배고파지기도 하시고, 때로는 사람들의 모함을 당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때로는 사람들이 죽일 듯이 달려오는 상황 속에 도망다니기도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랑 같은 인간의 모습을 갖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우리들에게, 역순하는 이들에게 그분의 음성으로 직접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음성을 잘 못 들으면 행동이라도 따라 하시게 하려고 행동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래도 여전히 이해를 못하니까 비유로 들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신 거죠.
근데 예수님 오시어서 소문이 나고 난 다음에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다른 이야기들을 하면서 주여 주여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다른 일들을 하는 이들을 보게 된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들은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거예요. 아, 이제 주님이 왔어. 주님이 왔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무엇인가 할 수 있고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행동을 해요. 여기 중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행하지 않아서 예수님의 훈계를 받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지적당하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는 너희들을 모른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잘못 행하고 있는 거예요. 왜 잘못 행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이순하지 않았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단어만, 그 단어만 내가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본뜻은 상관없이 자기가 듣고 싶은 것, 정말 이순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것. 우리가 고난의 삶의 무게들이 있고 고난 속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런저런 시험들도 있어요. 근데 그 시험을 잘 이겨나가야 되는 이유는 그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내 힘으로 버티고 내 힘으로 이겼어요. 그래, 나는 잘났어. 나 뭐 할 수 있어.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오늘 좀 전에 제가 다시 볼게요. 주여, 주여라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긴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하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마지막 뒷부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 뜻대로 행하면서 이름은 주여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이용하셨어요. 아버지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행하면서, 그러니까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나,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들이 하나님을 판단할 때 이렇게 판단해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도와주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 힘이 없어. 이사야서에 보면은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과정 가운데 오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지, 구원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내 고난의 무게 속에 지금 내가 필요한 건 하나님의 구원의 손인데 왜 지금 안 하냐? 왜일까요? 그 속에서 지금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 있는데 계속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새벽의 미명을 내가 이겨내는 거지. 내가 불평하는 거예요. 그 새벽의 미명 가운데 내가 배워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의, 나를 새벽의 미명 가운데 밖에 던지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저 나의 불평, 나의 억울함, 내가 지금 이 시간에 밖에 나와서 일하고 있는 이 나의 성실만 있는 거예요. 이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거기에 던져놓는 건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그냥 여호와의 손이 짧아가지고 나를 구원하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귀가 둔하여 하나님께서 듣지 않고 있다. 오히려 들어야 되는 건 자신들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의 소리를 듣지 않고 있다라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잘 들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도구 삼는 자들이 정말 이 땅에 넘쳐났어요. 좀 요, 요즘 이런 말이 우리에게 좀, 좀 더 직설적일 것 같아서 좀 쓰긴 합니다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기독교인들이요, 천지 삐까리예요. 진짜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하나님 안다고 하면서 예수님 안다고 하면서 그분의 음성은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 정말, 이게 원래 쓰지 않던 단어라 저도 좀 어색하긴 합니다. 저, 정말 천지 이, 이 표현이 정말 맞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정말 이 세상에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서 자기의 욕심만 외쳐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야 된다고 요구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내 방식과 내 힘으로 하나님께서 내 마음대로 좀 하셔야죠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은 결코 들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들에겐 동시에 특징이 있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음성도 들리지 않을 거예요.
중요한 게 있는데 있잖아요. 육십을 가리키는 단어가 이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나이는 육십이 되어서 이순의 나이가 되었지만 나이만 들었을 뿐 이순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저 나이 많은 이가 된 것일 뿐인 거죠. 그저 나이 많은 사람만 되어서 고집만 세지고 자신이 하고 싶은 내가 다 살아봐서 아는 대로 끝나는 거예요. 중요한 게 있어요. 귀를 열어야 돼요. 사람들에게도 귀를 열어야 되지만 하나님께 귀를 열어야 돼요. 하나님께 귀를 열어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대로부터 인간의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는 뭐냐면 힘겨운 이생의 생을 빨리 끝내고 천국에 가서 보상을 받는 게 꿈이었어요. 누가복음에서는 이 천국을 하나님 나라로 표현하고 있는 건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를 어디에 비교할까 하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보기에는 별 볼 일 없고요. 힘도 없어 보여요. 이게 뭐가 돼? 근데 오늘 본문 가운데 제가 이게 금요일날 우리가 같이 본 말씀이기도 한데 그날은 말씀 못 드렸던 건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할 때요. 이건 이 겨자씨를 심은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들음으로 잘 이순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시, 우리의 심장에 심어야 그 겨자씨가 결실하는 거예요. 싹을 틔우고 자라는 거예요. 그래야 새들이 둥지를 틀 수 있는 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순하지 않으면 결코 우리 마음에 그 겨자씨가 심겨지지 않아요. 이어지는 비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누룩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누룩의 비유에 중요한 게 있는데 서말이나 되는 걸 반죽해야 되는, 반죽하면서 그 말씀을 듣는 그 훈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 누룩 잘 알잖아요. 이스트를 부으면 이게 맛도 좋아지지만 양이 커지잖아요. 여러분, 그냥 밀가루 반죽만 해서 구워도 구워지긴 해요. 근데 맛도 없고요. 엄청 빡빡하고요. 그렇게 되어져요.
근데 그거에 이스트만 넣으면요, 이게 서말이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서말을 정말로 했다고 하고 거기 이스트를 부었으면 아마 그 집을 가득 채웠을 거예요. 그래서 구웠으면. 그 정도로 불어나는 거거든요. 우리 안에 그 말씀을 이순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순할 때 우리 안에 그 말씀이 겨자 나무, 저는 사, 사실은 실제로 본 적은 없긴 하지만 하여튼간, 그리고 그 빵이 반죽이 누룩이 들어가서 번지는 것 같은 그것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장에 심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풍요해졌으면 좋겠어요. 누룩의 비유처럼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반죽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반죽에 하나님의 말씀을 첨가하면요, 우리의 삶을 채우는 우리의 양식이 될 거예요. 우리의 삶에 주님의 말씀을 심읍시다. 그 심음으로 주님께서 열매 맺도록 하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그 말씀을 잘 이순함으로, 잘 들음으로 그 뜻이 깨달아지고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같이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말씀에, 아니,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말씀을 잘 심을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잘 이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